오늘 이천이십사 년 이월 이일입니다. 금요기도 에베소서 사 장 이 절과 삼 절 말씀으로 힘써 지키라는 말씀 잠시 나누겠습니다. 오늘 새벽 사 장 일 절이었습니다. 바울의 권면에 대하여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하나님께서 부르신 것을 사 장 일 절에 보면 나옵니다. 그러므로 주 안에서 갇힌 내가 너희를 권하노니 너희가 부르심을 받은 바 그 일에 합당하게 행하라 하였습니다. 그래서 그 부르심이 에베소서 일 장 사 절에서 육 절까지에서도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제가 읽어드리면요. 곧 창세 전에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택하사 우리로 사랑 안에서 그 앞에 거룩하고 흠이 없게 하시려고 그 기쁘신 뜻대로 우리를 예정하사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자기의 아들들이 되게 하셨으니 하였습니다. 또한 육 절에 그가 사랑하시는 자 안에서 어, 우리, 아, 오 절 보면요. 그 기쁘신 뜻대로 우리를 예정하셨다라고 또, 어, 사 절에서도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택하셨다라는 말씀으로 우리를 부르셨다라는 말씀을 지금 에베소서에서는 하고 있습니다. 근데 그냥 부르신 것이 아니라 창세 전에 그 기쁘신 뜻에 따라 부르셨습니다. 또한 그 부르심에 우리가 합당하게 행해야 한다라고 말을 합니다. 합당하다는 것은 오늘 새벽에 이제 저울과 같다고 말씀을 드렸지요. 그래서 한쪽에 이제 무게가 나가면 그와 똑같은 무게로 우리가 해야 이렇게 동등해지지요. 어, 예수님이 우리를 부르신 그 값이 십자가의 무게라는 거예요. 그만큼 우리가 합당하게 행해야 한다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하지만 우리가 결코 따라갈 수는 없지요. 하지만 우리의 마음에는 그 주님의 십자가의 사랑만큼, 주님의 십자가의 희생만큼 우리가 어, 주님 앞에 그 합당하게 행해야 된다라는 말씀을 드렸습니다. 오늘은 그 다음에 두 구절입니다. 바울이 구체적으로 어떻게 합당하게 행해야 할 것인가 제시를 하지요. 우리 이 절 보면요. 먼저 모든이라는 단어로 시작을 합니다. 모든 겸손과 온유와 오래 참음. 그래서 모든이 시작을 하지요. 이 모든이 그 이하에 나오는 내용들을 다 수식을 합니다. 어, 먼저 이제 모든 겸손을 우리가 가지라 했어요. 이 겸손이라는 말은 우리가 겸손하면 이렇게 머리를 숙이는 모습이 떠오르지요. 또 이렇게 겸손하면 아, 저 기타 잘 치십니다. 아니에요, 아니에요, 잘 못 쳐요. 이렇게 어, 뭐 잘하십니다. 신실하십니다. 성실하십니다. 아니요, 아니요, 저는 그렇지 않아요. 이것을 우리가 겸손이라고 하는데 저와 여러분들, 우리 성도들은 겸손이라고 하면, 또 성경에서 겸손하라라고 하면 우리는 누구를 떠올라야 하느냐? 예수님의 겸손을 묵상해야 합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서 십자가에서 죽으신 것, 하나님의 뜻에 겸손히 순종하신 것입니다. 빌립보서 이 장 삼 절의 말씀에 아무 일에든지 다툼이나 허영으로 하지 말고 오직 겸손한 마음으로 각각 자기보다 남을 낮게 여겨라 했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 오 절, 육 절, 칠 절, 팔 절을 보면요, 너희 안에 이 마음을 품으라 하는 거예요. 나보다 남을 낮게 여기고 허영이나 다툼으로 하지 말고 이 마음을 가지라는 거예요. 그게 무슨 마음이냐? 곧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이니 그 예수님의 겸손한 마음을 우리 마음 안에 품으라는 것입니다. 그는 근본 하나님의 본체시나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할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시고, 하나님이신데, 하나님 본체이신데, 하나님과 같으신데 그렇게 여기지 아니하시고 오히려 자기를 비워 종의 형체를 가지사 사람들과 같이 되었다 하였습니다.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나사 자기를 낮추시고 죽기까지 복종하셨으니 곧 십자가에 죽으심이라. 이것이 겸손이라는 거예요. 단순히 우리가 아니요, 난 잘못해요, 난 잘못해요, 그냥 고개를 휘젓는 것이 겸손이 아니라 우리 예수님이 하나님이신데 그 하나님의 본체를 버리고 종의 모습으로 이 땅에 오셨다는 거죠. 그리고 온전히 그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셨습니다. 그것이 겸손이라는 거예요. 다시 말씀드리지만 겸손하면 우리는 그 예수님을 떠올려야 돼요. 예수님이 이 땅에서 하나님의 말씀에, 하나님의 뜻에 순종한 것을 우리가 떠올려야 합니다. 그 마음을 가지고 우리가 겸손해야 합니다. 바울은 이 겸손을 말하면서 성도들이 그리스도의 본을 따르라고 제시를 한 것이에요. 그러하니 방금 말씀드렸죠. 합당하게 예수님의 십자가의 무게만큼, 예수님의 이름의 무게만큼 우리가 합당하게 행해야 하는데, 먼저 이 겸손이라는 것에서 예수님이 십자가를 지신 것 같은 맥락인 것을 아시겠죠? 특히 이제 겸손에 있어서 바울은 모든 계층이 계급과는 상관없이 서로에게 경의를 표하고 서로를 높여주는 것을 겸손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제 육 장 구 절에 가면, 에베소서 육 장 구 절에 가면 주인이 종에게 어떻게 할지가 나와요. 이때에는 이런 충분한 계급 사회이고 노예가 있고 종이 있고 그들을 하대하고 그들은 하찮은 일을 하는 그런 상황인데 주인이라고 막 함부로 하지 말라는 거죠.
그렇게 육 장 구 절에도 또 나옵니다. 이어서 이제 겸손에 이어서 온유하라고 합니다. 온유하면 어떤 마음이 떠오르나요? 어떤? 우리 천사 집사님, <laughs> 온유하다라고 하면 누가 떠오르고 어떤 것이 떠오르나요? 성경에서는 절제하는 거예요. 무엇을 절제하나 이제 좀 이따 말씀드릴게요. 또 친절한 거예요. 그렇게 모든 일에 온유하라. 바울은 그리스도의 예수님의 성품을 묘사할 때에 온유라는 말을 사용했습니다. 예수님도 사복음서에서 자기를 따르는 사람들에게 예수님이 마음이 겸손하고 온유하다라고 했죠. 마태복음 십일 장 이십구 절 삼십 절입니다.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나의 멍에를 메고 내게 배우라. 그리하면 너희 마음이 쉼을 얻으리니 이는 내 멍에는 쉽고 내 짐은 가벼움이라 하시니라. 예수님 자체로 예수님이 온유하다라고 말씀을 해주셨어요. 성령의 열매에도 온유가 등장하지요. 갈라디아서 오 장 이십이 절 이십삼 절입니다. 오직 성령의 열매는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오래 참음과 자비와 양선과 충성과 온유와 절제니 이 같은 것을 금지할 법이 없느니라. 성령의 열매라고 했습니다. 저와 여러분들이 이 시간 나와서 기도하는 것이, 찬양하고 말씀을 보는 것이 혼자 있는 것이 아니지요. 성령께서 지금 우리와 함께 하셔서 우리를 가르치시고 우리로 찬양하고 찬송하며 영광을 받으시고 우리로 기도할 수 있는 한마디 한마디 그 탄식하는 마음을 허락하시는 거예요. 그 성령의 열매 가운데 온유가 있고, 바울은 갈라디아에서 말하기를 이 같은 것을 금지할 법이 없느니라. 성령이 우리 안에 계시면 우리는 마땅히 온유의 열매를 맺어간다는 거예요. 그냥 웃으며 좋은 게 좋은 거라고 이제 넘기는 것이 아닙니다. 온유는 우리가 생각하는 대로 어떤 소심하게, 아유 그냥 어, 그렇게 연약하고 소심하고 그러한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과도한 분노를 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불의를 볼 때에 분별하라는 거죠. 이게 옳은 것인가 그른 것인가, 맞는 것인가 틀린 것인가 분별을 하고, 그 다음에 그것을 바로잡기 위해서 우리는 어떻게 하죠?
바로잡기 위해서 우선 눈을 크게 뜨고요. 얼굴에 막 불구락불구락 하고요. 언성이 높아지고요. 예, 샤우팅 막 하지요. 그러지 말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불의를 보면 우리가 그것을 바로 잡는 데에 거기에서 절제하라는 것입니다. 아까 온유의 절제와 친절함이라 그랬지요. 거기에서 우리가 절제하는 거예요. 이것이 옳다, 그르다. 그냥 단순히 딩글딩글 모든 게 좋은 게 좋은 거라고 넘어가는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른 거에 있어서, 틀린 거에 있어서, 아닌 거에 대해서 분노하지 말고, 과도한 분노를 하지 말고, 분을 내는 것이 아니라 혈기를 부리는 것이 아니라 마음을 절제하여 지혜롭게 대처하고 대응하는 것, 그것이 바로 온유입니다. 친절하면서도 또 불의에 대하여서는 아주 절제를 하여 알려주는 거예요. 그것이 바로 온유입니다. 생각해 보면요, 우리 주님이 우리에게 온유하셨기 때문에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는 거죠. 만약 그렇지 않았다면요, 저와 여러분들 우리도 한도 끝도 없이 화를 내잖아요. 화를 내고 혈기를 내고 꼭 굳이 꼬집, 꼬집고 굳이 막 드러내고 일부러 막 화나게 하고, <laughs> 그렇죠? 어느 목사님이 그런 거 가르치는 대학이 있는 것 같다고 어느 목사님 설교를 듣는데, 그렇게 우리 사람들은 서로 공격하기 좋아하고 막 그런다는 거예요. 만약에 우리가 하는 것처럼 똑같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화를 내시고 혈기를 부리신다면요, 여기에 남아있을 사람 아무도 없을 거예요. 단순히 저와 여러분들 화를 내면, 분을 내면 소리 지르고 좀 나쁜 말 하는 것 정도지요. 우리 하나님이 분을 내시면요, 끝이에요. 끝이에요. 우리 하나님이 화를 내시면요, 끝입니다. 여기 남아있을 사람이 없어요. 하나님은, 예수님은 온유하십니다. 우리에게 그 한없는 온유를 베풀어 주시는 거예요. 그러하기에 우리가 살아있는 것입니다. 이어서 마찬가지로 이제 세 번째 이 절의 세 번째 오래 참음이라고 했습니다. 오래 참음의 의미가 제가 보는 이제 주석서에 뭐라고 나왔냐면요, 대포로 한 곳을 집중 포화를 한대요. 그런데 그렇게 맞아도 싹 이제 막 하면 불길이 사라지고 연기가 싹 사라졌을 때 빵끝 웃음에 나오는 거예요. 그렇게 집중 포화를 맞아도 참고 견디는 게 오래 참음입니다. 사랑은 <laughs> 그거예요. <laughs> 사랑은 오래 참, 그렇게 참아가는 거예요. 오래 참음, 그렇게 이제 대포를 집중적으로 맞았는데도 참는 거랍니다. 그런 상황 속에서도 침착하고 화내기를 더디하라는 것이지요. 바울은 오늘 우리가 사 장 보고 있죠. 일 절, 이 절 반대 이십육 절에 뭐라고 말하냐? 분을 내어도 죄를 짓지 말며 해가 지도록 분을 품지 말고. 그러니까 빨리 그 분을 풀으라는 거죠. 해가 지고 또 해가 지고 해가 지도록 계속 분을 마음에 담고 있지 말라는 거예요. 이어서 사 장 삼십일 절에 보면 서로 친절하게 하며 불쌍히 여기며 서로 용서하기를 하나님이 그리스도 안에서 너희를 용서하심과 같이 하라. 서로 용서하라는 거죠. 용서하면 사실 분이 풀려요. 이해하면 풀립니다. 예전에 어느 집사님이 이사를 빌라로 이사를 딱 갔답니다. 아, 그런데 위에서 그렇게 뛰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막 화가 나고, 아, 어떡하지? 이 집은 딸 하나 있는 집이고, 아, 근데 위에서 정말 조용하게 사는데 위에서 그렇게 뛰더래요. 그래서 아, 이제 언제 만나면 내가 한번 말을 해야겠다. 언제 한번 이렇게 이야기를 해야겠다 했는데 만난 곳이 어디냐? 교회에서 만났답니다. 이제 이사 와서 교회를 딱 정해서 갔는데 그분이 그렇게 새신자로 환영해주고 했더랍니다. 그리고서 집에 갔고 그 집이 위에 살더래요. 그런데 그때부터 아무리 위에서 뛰어도 화가 나지 않더래요. 이해가 되더라는 겁니다. 거기에 이 학년, 사 학년 남자 여자아이가 있는데 그런, 그게 이제 분이 쫙 풀리는 거잖아요. 용서하면 분이 풀리는 거거든요. 그런데 어떻게 용서하냐면 하나님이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용서한 것처럼 용서하라는 거예요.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우리는 용서하는 사람들이에요. 그래서 예수님도 기도 가운데 어, 주기도문에서 그렇게 말씀하셨죠. 매일 읽는데도 네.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이게 강조법이라 그랬죠. 내가 용서해 줄 테니 주님이 용서해 주십시오가 아니에요. 주님 나를 용서해 주셨으니 나도 용서하게 하옵소서 하고 기도하라는 거예요. 날마다, 날마다. 꼭 필요한 것 없는 것 달라고 기도하는 것이 아니라 이렇게 용서할 수 있도록 기도하는 거예요. 무엇을 생각하며? 주님이 나를 용서하신 것처럼 용서하라는 것입니다. 기억해야 합니다. 하나님이 만약 이스라엘을 오래 참지 않았다면, 이스라엘을 용서하지 않았다면 우리도 용서하지 않으셔요.
마찬가지로 예수님이 제자들을 오래 참지 않으셨다면 얼마나 화가 납니까? 제자들에게 나 이제 예수 조금 있으면 십자가 질 거라고, 조금 있으면 죽는다고, 걱정 마, 이제 곧 살아날 거, 그런 거 이야기해도 와가지고 예수님 나중에 영광 중에 올라가면 나 일 번 해주세요. 나 총리 시켜주세요. 자기들 높고 낮고 막 그런 것만 생각하고 있으니 예수님이 화가 나요, 안 나요? 삼 년 동안 먹고 자면 막 그러는데도요. 예수님도 제자들을 오래 참지 않으셨다면 나만 할 사람이 없다는 것이요. 오래 참으셨습니다. 심지어 십자가의 고통도 참으시고 하나님과의 단절도 참으셨기에 우리가 그 은혜로 구원받아 하나님 아버지라 부르고 주님을 구원자로 섬기고 있는 것이지요. 바울도 성도들에게 고난이 올 때에 오래 참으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오래 참고 견디라는 거예요. 언제까지요? 언제까지요? 하나님 나라가 도래할 때까지. 언제까지요? 주님이 다시 오실 때까지. 그렇게 겸손하고 온유하고 오래 참으며 사랑 가운데 서로 용납하라. 용납하라는 거예요. 이어서 우리 삼 절을 보겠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삼 절 시작. 평안에 매는 줄로. 근데 먼저 맨 마지막에는 힘써 지키라. 힘쓰다라는 단어가 이제 긴급하니 먼저 하라는 거예요. 긴급하니. 우선순위에서 최고로 두라는 것입니다. 가장 먼저 하라는 거예요. 그렇죠? 저희 여러분들이 이제 뭐 이렇게 재정이 한계가 있을 때 무엇을 먼저 해야 되나 막 고민하잖아요. 어디에 먼저 써야 되나, 어디에 나중에 써야 되나. 우리가 시간을 뭐 바쁜데 아 내가 이 시간을 어디에 먼저 써야 되나 이런 걸 고민하잖아요. 응급실 가보셨죠? 응급실에는 번호표가 있긴 하지만 어, 유명무실합니다. 번호표대로 온 순서대로 진료하는 것이 아니죠. 응급한 순서대로 진료를 하죠. 응급순으로, 긴급한 순서대로 이렇게 진료를 하는 곳이 바로 응급실이지요. 마찬가지로 우리가 성도로 살아가는 데 있어서 부르심에 합당하게 행하는 데 있어서 응급으로 긴급으로 해야 할 것이 바로 이 이 절과 삼 절의 말씀이라는 거예요. 먼저 이, 이것을 말씀을 드리고 삼 절에 보면 평안에 매는 줄로 성령이 하나 되게 하신 것을 힘써 지키라는 거예요. 힘써가 삼 절이 아니라 이 절까지도 이렇게 수식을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온유 겸손함도 힘써 지키고 온유도 또 오래 참음도 그렇게 서로 용납하는 것 힘써 하라는 거예요. 그리고 삼 절에서 평안에 매는 줄로 성령이 하나 되게 하신 것을 힘써 지키라. 이것을 먼저 하라는 거죠.
지금 여기서 저와 여러분들이 예배하지요. 예배당에서 예배합니다. 여기가 풍수지리적으로 거룩하고 여기에서 예배하면 하나님 잘 받으시고 뭐 막 그래서 여기서 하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들이 모였으니까 여기서 하는 거죠. 우리는 여기에서 한 사람 한 사람 신앙생활하는 것이 아닙니다. 교회는, 성도는 홀로 설 수 없는 사람들이에요. 홀로 떨어져 있는 섬이 아니라 혹은 자신의 길을 혼자 헤쳐나가는 고독한 사람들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성도는 다른 사람을 돌보고 섬기는 사람입니다. 성도는 다른 사람들로부터 보호를 받고 섬김을 받는 사람입니다. 그래서 평안에 매는 줄로 성령이 하나 되게 하셨어요. 혼자가 아니라 이렇게 하나 되게 하셨다라는 거예요. 그렇게 서로 섬기고 섬김을 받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제 이 문장을 잘 보면요, 자기 힘으로 우리가 성도에게 하나됨을 만들어 가라는 것이 아닙니다. 아닙니다. 하나님이 하나 되게 해 주셨으니 그것을 잘 지키라는 것입니다. 이게 중요한 거예요. 왜냐하면 바울이 이 말을 하는 것은 하나됨을 파괴하는 것은 어렵지 않다는 거예요. 자신의 고집과 아집과 혈기와 욕심, 아까 말한 대로 오래 참지 않고 온유하지 않으면, 분노와 혈기가 났을 때 내가 절제하지 않으면, 친절히 하지 않으면, 서로가 서로를 배려하지 않으면 그 하나됨이 깨지는 것은 너무 순식간에 깨지는 거예요. 파괴되는 것은 그렇게 가능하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이렇게 하나 되게 해주신 것을 힘써 지키라는 것입니다. 잘 유지하라는 것입니다. 사장을 한 이야기하면서 뭐 어려운 이야기 없죠. 왜냐하면 삼 장까지는 교리적인 부분을 말한 거예요. 우리가 받고 있는 은혜들, 성경에 나와 있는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은혜들이 삼 장까지 쭉 바울이 정리를 하고, 사 장에서는 이제 우리가 행동해야 할 것을 제시를 하는 거예요. 그런데 이것 또한도 아까 말씀드린 대로 예수님과 무관하지 않은 거죠. 교리를 적용해서 소개한 것입니다. 이 절 삼 절 모든 것에 힘써 지키는 것입니다. 그 어떤 것보다 어느 것보다 응급으로 긴급으로 처리하라는 거죠. 무엇을요? 겸손함을요. 무엇보다 겸손함을 먼저 처리하고 온유함을 우리가 먼저 가져야 하고, 그 어느 것보다 오래 참음을 우리가 먼저 가져야 하고, 그렇게 서로 용납하며 성령께서 우리를 하나 되게 하신 것, 그것을 잘 지켜가라는 것입니다. 이것도 긴급으로, 응급으로, 다른 것보다도 제일 먼저 하나 되는 것을 잘 지켜가는 것, 그것을 먼저 사장을 시작하며 이야기를 합니다. 에베소 성도들에게만 한 것이 아니지요. 저와 여러분들에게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말씀에 아멘하여 온전한 성도가 되고 주님의 말씀에 순종할 수 있는 우리가 되기를 바랍니다. 아멘. 우리 찬양하겠습니다. 찬양하고 기도할 때에.